자, 유리함수 유형 10번입니다. Fx가 x분의 x-1일 때, 자, 1001번 합성해서 3003을 대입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안쪽부터 이렇게 f를 1001번 이렇게 쭉 있어. F에 3003 이렇게. 그럼 이 안쪽부터 한 번 하고, 그 다음 두 번 하고, 또 세 번 하고, 네 번 하고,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. 그래서 이 안쪽부터 하는 겁니다. 첫 번째 f의 3003을 해보면 3003분의 3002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까지 여기 f의 3003인데 첫 번째 한 게 3003분의 3002니까 대입을 해주면 3003분의 3002 분의 3003분의 3002에서 1 빼면 3003분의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래서 안쪽 바깥쪽 분모 분자니까 3003 약분하면 마이너스 3002분의 1 나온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 합니다. 세 번. 이렇게. 그럼 3003 두 번 한 것이 마이너스 3002분의 1이니까 f의 마이너스 3002분의 1 요거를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3002분의 1분의 마이너스 3002분의 1 빼기 1이기 때문에 3002분의 3003이 나온다. 안쪽과 바깥쪽 하면 3002, 3002 약분해서 또 3003이 나옵니다. 다시. 그래서 첫 번째 3003을 넣으면 이게 나오고, 두 번째 이거 나오고, 세 번째 다시 3003이 나오니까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. 그래서 세 개씩 반복이 된다. 그러면 1001은 3으로 나누면 333번이 되고 999니까 나머지가 2가 돼서 두 번 더 갑니다. 333번 반복되고 한 칸, 두 칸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3002분의 1, 마이너스 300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